어쨌든 사귀고 말고는 나중 문제고 지금 주변에 있는 여성들을 일단 베이스로 거기서 확장을 해야 돼. 그러니까 지금 아무리 뭐 동생 같고 뭐 남자 같고 해도 걔들과의 관계를 조금 더 깊이 있게 만들어 봐. 그러면 거기서 또 가지를 쳐서 나갈 수가 있고 그 사람의 또 새로운 매력을 볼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뭐 오래 봐왔기 때문에 이 정도 친한 친구다라고 생각하고 더 이상 발전을 하지 않겠다라는 착각을 갖고 있는 것도 모르니까. 왜 그 정도에 머물 게 아니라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가 보라는 얘기지. 그럼 너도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 수 있고 상대의 또 새로운 모습을 네가 볼 수도 있어. 그러니까 그게 참 나도 대놓고 좀 너한테 느껴지는 게 관계가 어느 정도 예를 들면 니네 둘이 처음 만났어 이렇게 딱 만났으면 아 얘는 이런 사람이구나 그럼 너 딱 정해놓고 그 관계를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그대로 유지하려고 하는 성향이 보여. 더 발전을 하기 위한 노력 그런 게 안 보인단 말이야. 왜냐면 이게 네가 나가서 어딘가에 취업을 하잖아. 그러면 최소 5살에서 진짜 10살 밑에 후배를 받게 될 확률이 높아 이제. 몇 년 안에. 신입사원 들어오면 20대 초중반이 딱 들어오면 너랑 10살 차이 난단 말이야 이제. 그 훈련을 얘를 통해서 할 수도 있는 거야. 얘랑 좀 더 가까워질 수도 있는 거지. 조금 더 조금 더 이렇게. 지난번에 좀 얘 데려다 줄 때 얘 새로운 모습을 보지 않았냐?
많이 새로웠죠.
그치? 그 일이 있기 전과 후가 뭐 좀 차이가 없어?
어, 뭔가 좀 평소에 약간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시려고 <laughs> 하시는 것과 <laughs> 상반되는 걸 봐서 인간미가 좀 더 느껴집니다.
그러니까 전과 후로 따지면 후가 더 나아 못해.
후가 더 괜찮죠.
그치?
네.
얘는 이제 못 볼 걸 보여줬다 그래갖고 혼자 자괴감에 빠져가지고 얘들을 앞으로 어떻게 보나 이러고 있는데 네 입장에서는 전혀 아니잖아.
네.
그치? 못 볼 걸 봤기 때문에 더 가까워지게 느껴진다라는 거지. 그런 개념이야. 그런 어떤 실수도 하고 뭐 신세도 주고받고 하는 과정에서 좀 더 가까워지는 거란 얘기지. 너에 대해서 많이 보여줄수록 더 친밀하게 느껴지는 거야, 상대는. 이게 관계를 깊이 있게 만들어가는 과정인 거야. 같은 시간, 같은 공간에 앉아갖고 서로 같은 이야기를 듣고만 있는 걸로 그 사람 너희 둘이 지금 나누고 있는 게 없잖아. 그런데 같이 술을 먹고 뭐 너도 시간을 투자해서 뭔가를 뭐 도와줬고 뭐 이런 게 주고받는 거지 그게. 감정도 주고받고 뭐 시간도 주고받고 관심도 주고받고 그걸 점점 더 늘려가다 보면 관계는 깊어져. 상대를 더 많이 할수록 더 믿게 되고 믿을수록 뭐 친밀감은 더 높아지는 거니까. 자꾸 보여줘야 돼.
다른 사람들이 다 예를 들면 봐. 얘에 대한 소문을 여기서 얘기하는데 여기 한 10명이 모였어. 9명이 너에 대해서 욕을 하는데 나 혼자 야, 걔 그럴래? 아니야! 라고 말하려면 이 관계가 굉장히 좋아야 말할 수 있어. 안 그러면 여기에 섞여야 하기 때문에 보통은 그런가? 그리고 나도 거기에 물들지. 그럼 나도 너를 그렇게 보기 시작해 이제.
음, 하긴,
결국은 외톨이로 지내는 애들의 대부분은 자기 자신을 뭐 일정 부분 이상 알고 있는 사람이 너무 없는 애들. 그런 애들은 사람이 요만한 오해 쉽게 만들어지기도 하거든. 그게 만들어졌을 때 극복을 못하니까 그냥 도매급으로 넘어가.
그런 거.
본인은 억울하다 그러지. 근데 평소에 자기가 그만큼 사람들한테 오픈을 안 했기 때문에 오해를 자꾸 만드는 거야. 이것도 일정 한도 limitation 안에서는 휘어봐야 다시 돌아오잖아.
그쵸.
그걸 넘어가 버리면 안 돌아가잖아.
그렇죠.
그게 어쨌든 이건 deformation이야. 어? 변형, deformation. 근데 permanent라는 말이 앞에 붙잖아. 그럼 내가 변형했을 때 다시 돌아오지 않는 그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거.
음,
힘을 제거해도 변형이 돼버린 거. 그게 영구 변형이지, 그게. 항공기가 로드를 받았어. 로드를 받았어도 지가 견딘다라는 뜻은 그 로드가 없어졌을 때 원래 상태로 돌아가야 되잖아.
네.
근데 돌아가지 못하는 영구 변형. 그게 만들어지면 안 되잖아. 비행 한번 하고 나올 때, 비행 한번 하고 내릴 때마다 비행기가 틀어져 있으면 되냐, 이게?
안 되죠.
또 얘기하는 거 아니야. 힘은 저쪽으로 가려고 하는데 난 이 날개로 이렇게, 날개, 얘 무게와 속도 때문에 이렇게 가면서 얘는 절로 가려고 해. 근데 이 날개는 위로 들려고 하지. 그럼 날개랑 이 동체랑 떨어지려는 이 방향으로, 동체는 절로 가려고 하고 날개는 들어 올리려고 해. 이해돼?
관성,
그러니까 얘는 기체가 분리되려는 힘을 받아, 이렇게. 근데 이 상황에서 이 안에 타고 있는 나는 내 몸무게는 이렇게 가니까 롤러코스터처럼 내 몸무게가 저 밑방향으로 작용을 하니까 몸무게가 늘어나는 쪽이지. 난 플러스 G를 받는 거야. 얘가 기본적으로 설계할 때 얘는 위에서 잡고 있고 얘는 떨어지려니까 떨어지지 못하게 여기를 강하게 잡고 있는 구조로 만들지. 그걸 버티는 쪽으로 얘를 가공을 하는 거야. 근데 거꾸로 반대 방향의 G가 만들어지는 거지, 얘는. 무게가 가벼워지는 쪽으로. 그럼 얘는 거꾸로 이렇게 되는 거야. 얘보다 몸무게가 더 위로 올라가는 거지. 그럼 날개는 잡고 있는데 날개보다 몸무게가 더 위로 올라가니까 평소 날개는 내가 여기서 버티고 있는데 갑자기 위로 올라오는 거지, 이렇게. 그러니까 날개가 버티니까 날개는 위로 올라가고 몸무게 내려가니까 날개가 이 위쪽으로 이렇게 휘는 거야. 이해돼? 이게 날개는 올라가고 무게는 여기 있으니까 날개가 이렇게 돼 있는 게 이렇게 휜다고, 이렇게. 이해돼? 근데 거꾸로 가면 이렇게 휘는 거지.
헬리콥터도 그래, 헬기도 그래. 헬기에 있는 main rotor가 그렇게 움직여. 근데 가끔 비행을 어떤 방향으로 하느냐에 따라 얘가 거꾸로 이렇게 작용할 때도 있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날개 입장에서 보면 늘 이렇게 위로 휘는 방향으로 load를 견딜 수 있도록 설계가 됐기 때문에 여기도 보면 이게 이렇게 보면 이게 붙어 있잖아, 이제. 얘가 위로 들어 올리고 밑에서 내려가고, 그러니까 이거 버티도록 여기에 요 받침대가 있는 거야. 하중을 증가시키는 방향으로 작용할 때는 positive, 반대로 할 때는 negative. <clears throat> 그래서 플러스 G, 마이너스 G 이렇게 표현하고 실제로 항공기에도 플러스 몇 G, 마이너스 몇 G 이렇게 정해져 있어.
음.